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<laughs> 딩굴딩굴님 홍보를 해드리려 하는데 제 첫 홍보죠? 예, 커뮤니티에도 남겨놨습니다. <laughs> 네, 구독해드리라고. 딩굴딩굴님이 좀 유명하신 분이거든요. 네, 개그맨이십니다. 예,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일단은 네. <laughs> 할 말이 없다 갑자기. 예, 딩굴딩굴님은 이제 동영상이 거의 40개밖에 안 되시는데 구독자가 12,000명이에요. 뭐야? <laughs> 예, 그리고 정보에 보시면은 조회수가 무려 54만 회. <laughs> 내가 44만 회인데 54만 회 뭐야? 동영상이 나는 지금 400개고 딩굴딩굴님은 40개인데 <laughs> 왜 나는 조회수가 이렇게 없는 거지? <laughs> 네, 저는 별로 안 유명한가 봐요. <laughs> 구독자는 저의 10배입니다. 저의 10배예요. 구독자는 제가 1200명인데 딩굴딩굴님은 구독자가 12,000명, 12,700, 12,073명인데 딩굴딩굴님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네, 오셨어요. <laughs> 네, 댓글 달아달라 했는데 진짜로 오셨어요. 진짜로 올 줄은 몰랐어요. 진짜 솔직히 말해서. 네, 티로님은 딩굴딩굴님 구독자인데 라고 하시더라고요. 오, 유명하네요. <laughs> 예, 웃찾사! 예, 웃찾사에서 활동하던 분이신데 안시윤님 아십니까? 예, 그 사람입니다. 예, 그 사람이에요. 웃찾사의 그 테니스, 이야, 그리고 유비랑 막 그런 걸 다 등등 했던 분인데 예, 그 사람의 개그맨이 여기 오셨어요. 뭐야? 진짜 뭐지? 자, 딩굴딩굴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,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빠이!